안녕하세요. 김정기 목사입니다. 오늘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3편 1절로 5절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마음을 다하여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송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아라. 주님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 모든 병을 고쳐주시는 분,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해 주시는 분, 사랑과 자비로 단장하여 주시는 분, 평생을 좋은 것으로 흡족히 채워주시는 분, 내 젊음을 독수리처럼 늘 새롭게 해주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삶 속에는 굴곡이 다 있습니다. 어느 날은 기쁘고 또 어떤 날은 슬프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억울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살고자 하는 의욕이 넘치는 날도 있습니다. 늘 한결같으면 좋지만 우리 인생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가만히 보면 이러한 경험들, 슬프고 기쁘고 즐겁고 또 서운하고 이 모든 일들을 누구나 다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누구나 다 경험하는 속에서 어떤 사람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슬픔과 짜증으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뭘까요? 문제는 어떤 것을 경험하느냐가 아니라 그 사람이 무엇을 기억하고 사느냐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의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누구나 다 있는 굴곡, 그 속에서 난 어떤 기억을 더 선호하고 있느냐입니다. 슬픈 것, 안 되는 것, 어두운 것만 기억하고 산다면 당연히 어두운 분위기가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고 사랑한 기억, 사랑의 기억들이 많다면 밝은 분위기로 살 수밖에 없죠. 시편 103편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버락입니다. 의미는 송축하다, 찬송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원어를 살펴보면 감사하다, 인정하다, 기억하다 라는 뜻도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모아서 이렇게 말해도 될 겁니다. 주님을 감사하며 인정하며 기억한다. 불행한 사람은 불행한 일을 모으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행복한 사람은 행복한 일들을 모으고 사는 사람들이죠. 사실 인생에서 무엇을 모았느냐 보다 어떤 것을 모았느냐입니다. 다시 말해 나의 기억의 태도의 문제라는 거죠. 섭섭한 것만 기억하면 늘 섭섭한 것들이 기억에 남겨져 있습니다.
섭섭한 것만 계속 기억하고 억울한 것만 계속 기억한다면 어두운 기억의 집에서 어둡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 어두운 기억의 집에서 나오려고 한다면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03편 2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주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아라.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마라. 때문에 구별된 성도의 모임은요, 은혜를 기억하는 모임입니다. 삶의 의가 깨지고 때로는 평화가 깨지고 기쁨이 깨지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성도는 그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있음을 인정하는 거죠. 그게 거룩한 성도의 예배입니다. 두 달에 한 번씩 양로원 심방을 그동안 다녔습니다. 가서 예배를 드리면 누워 계신 어른분들께 안수기도를 해드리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이렇게 기도해드려요. 주님, 이분이 이 가슴 속에 이 땅에서 살면서 담아두었던 슬픔, 아픔, 괴로움, 억울한 일들은 이제 그만 담아두게 해주시옵소서. 이제 그만 기억하게 하소서. 이제부터는 사랑하고 사랑받고 기뻐했고 기쁨을 주었고 감사했고 감사를 나눠주었고 기뻐했던 것들만 그 마음의 기억을 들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경험이 각자 다 다릅니다. 그러나 각자 다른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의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소그룹이 모여서 함께 그 은혜의 기억을 나누는 소그룹 예배가 되기를 원해요. 그리고 그 한 주간의 은혜를 모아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버거운 하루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이 은혜였음을 송축하는 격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예배가 날마다 날마다 드려지게 하시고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고 이것을 소망하는 성도와 공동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